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오랜만에 생업 차량이 들어왔네요. 봉고 차량이고요. 봉고3 더블캡. 연식은 19년 형식이고요. 주행거리가 18,000. 굉장히 짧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금액은 1650만원. 수수료, 취등록세, 매도비, 성능 보증보험료 전부 포함된 금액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뭐 추가로 발생된 비용은 보험료, 종합보험이요. 성능 보증보험료랑 종합보험도 다릅니다. 뒤에 이렇게 물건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도 있네요. 뒤에 2열 시트도 뭐 깨끗하죠. 이 정도면 화물이 이 정도면 깨끗하게 잘 사용한 겁니다. 화물차는 매장에 보러 오셔도 외형은 깨끗할 수 있지만 실내는 많이 더러운 편인데, 요거는 뭐 외형도 실내도 연식과 주행이 있다 보니 깨끗하네요. 다만 뭐 옵션이 크게는 없네요. 열선 시트밖에는 보이지 않네요. 블랙박스는 달아놓으셨네. 하이패스도 있고, 그 외에 뭐 전동 접이미러도 없고요. 그냥 생업에 딱 맞는 그냥 깡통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점 있다고 하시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